어.
어, 뭐야, 불길한 느낌은.
이거 또 그런 거 아니야? 아, 그때.
해야 되는 거 아니야? 그래 열리는 거 아니야? 다 한 곳에 있어야 열리는 거 아니야? 한 명 안 온 사람 누구야?
한 명 어디 갔어 또?
아, 백콩씨.
어, 맞네.
또
맞네. 한 명씩 다 있어야 열리네.
어.
어디 안 좋은 곳에 들어왔어.
열, 어.
열쇠가 풍선 안에 있어.
오, 오, 오.
음, 숨어, 숨어, 숨어.
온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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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온다. 몰라. 백콩씨 말을 안 하지.
아, 나 먹었는
어,
누가 죽은 거예요?
저기.
아.
가운데로 들어가야 돼. 다 죽었나 본데? 아, 나, 나 완전 렉 걸렸네, 또. 응. 이야, 역시 우리의 영웅.
이야, 잘하노.
어, 여기 열렸다.
그냥
열쇠 꽂아 넣어야 되는 거 아니야, 왼쪽?
요새 인벤에 없어요.
뭐야, 된 거야?
됐다.
어, 됐,
후레쉬 없는 사람.
나 없어.
됐다. 가자. 다음 어디야?
여기 분홍색 가보자.
다음
방 순서 상관없는 것 같은데 네 명 다 들어가면.
응. 케이크.
케이크가 있다.
맛있겠다.
순서 안 터지는데? 어, 놀래라.
뭐야?
뭐 풍선이 다시 생겼는데?
노란색 풍선을 뜯으라는 거 아니야?
검은
초, 노, 초.
도, 노,
초, 노, 파.
파,
파, 초, 초, 노, 노, 파, 어.
파,
초, 노, 파,
초, 노, 파, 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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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초, 노, 파, 빨.
초 한다?
어, 노,
초, 노, 노, 파,
파, 파, 빨,
빨. 초, 노, 파,
초, 노, 파, 빨, 핑.
빨, 보라,
초,
초, 노, 노,
노, 노, 노, 노, 파, 빨.
파, 빨, 핑크. 나,
Keep clear.
일막 한번 해주면 그냥 말할 거야, 이제.
음. 이거는 뭐 전체적인 레벨을 컨트롤한다는데? 던져버리래.
위에 눈 아니야, 이거? 위에 눈 말하는 거 아니야?
이거. 아, 뭘, 어, 어, 어?
왜 죽었대?
뭘, 뭐 터졌어. 뭐, 뭘 집어, 뭘 집어서 저 눈한테 던지는 거 아니야? 아,
아.
음, 음.
아. <laughs> 어, 뭐야, 이거? 사네? 아닌가? 오지마! 오지마, 이 개새끼! <laughs> 오지마, 새끼들아! 어. <laughs> 야, 이거 사는데? <laughs> 야, 이거 뭐야, 이거?
저 밑에 문 또 있네, 자기야, 왼쪽에.
아, 맞다.
오, 큰일 날 뻔했다.
열쇠
응.
Party tonight. 뭐지?
저렇게 있네.
저거 심볼이랑 색깔 맞추라는데, 스틱? 가져와가지고. 여기, 여기, 여기. 아까 그거 있었잖아, 여기다.
찾았는데?
되나?
이렇게 갖다 놓으면 되는 건가?
어, 하나, 마지막 하나.
눈깔, 눈깔 못 봤어?
다 했네. 가자.
다 됐어?
열, 어, 열쇠 어딨어, 거기?
어, 다, 다 됐어.
열쇠 어딨어?
여기 있네.
아, 여기 안에 있다고?
됐어?
어, 열렸다.
나도 죽고 싶어? 어? 아, 무시하면 있잖아. 이거 뭐야?
저들을, 저들을 따라와?
이거 뭐야?
따라가라는데? 기, 나가는 길을 안다는데?
저들을 따라오라는.
걔가 있니?
뭔 소리야?
여기야 어디가? 가야 설마?
어? 뭐, 여기 있네. 따라오래.
막히는 거야 왜 이래? <laughs> 진짜 잘하고 있네.
그냥 나가면 돼? 응.
되게 착한 애구만.
근데 풍선 괴물이 아까 길 알려주는 애도 찢어 발기던데? <laughs>
<laughs>
날아가던데 시체?
누구야?
아.
뭐야, 이거?
카메라.
연구를 하려면 증, 증거가 더 필요해.
카메라?
증거를 가지러 가볼까?
어? 어? 뭐 찍히는데?
이미 사진이 있는데?
나와.
응. 여기 떨어져 볼 사람.
<laughs> 해봐? 해봐? <laughs> 있는 거 봐, 이 사람. 누구야? 야, 자기야, 위에 갔어, 이미!
어? 어?
에이고. <laughs>
뭐야, 여기 아니었어?
뭐야?
어? 죽었어?
죽었어. 아, 다 둘 다 죽었어.
죽었어. 뭐 하는 거야?
아, 다시 할까? 다시 할까?
그럴까?
결국에. 결국에 본인이 떨어졌네.
중간에 내리는 게 아닌가?
끝까지 가는 거 아니야?
맨 밑에 아무것도 없던데.
응.
찾았다.
이걸 찍으라는 거구만.
내가 찍겠어. 여기 봐요.
김치! 어, 됐다. 바뀌었다.
어, 바뀌었다.
음,
오케이, 넥스트.
먼저 갈게.
한 명 아는 사람 누구야?
대장인 것 같은데?
대장. <laughs> 대장, 제가 미친. 어디 갔어, 대장?
몰라.
어디 갔어, 대장? 그, 누가 올리고 있는 거야?
안 오면 버려.
가지 마요. 쟤를 챙게. 헤이! 헤이! 타 있어야지 이거 안 되겠네, 이 사람들. 누구야, 이거 운전하는 거. 누구예요?
<laughs>
들어와, 들어와. 또 떨어지지 말고.
누가 찍었나 본. 어야, 귀신.
괴물 찍어, 괴물 찍어야 돼, 괴물 찍어야 돼.
찍은 거 같은데, 나? 어. 어. 어.
그니까.
가자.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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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어!
야, 조명.
후레쉬, 후레쉬 들어, 후레쉬, 후레쉬, 후레쉬. 뒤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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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뒤에.
어야.
<laughs> 운전으로 사는.
앞에 뭐가 있네. 이거 누구야, 대장.
<laughs> 레리님? 다녀야 돼. 내가 뒤를 볼게요. 후레쉬 들어요, 후레쉬.
어. 앞에 누구?
숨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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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숨어.
어!
네, 케빈이, 케빈이.
재미 있는 거 아는데.
숨었어요?
어.
왜 후레쉬를 안 들어? 후레쉬.
어? 들고 있어.
들고 있어?
어, 살았죠?
들고 있어, 나.
관전한테는 안 보이네.
사진 뭐예요?
와이 석상. 안 바뀌어.
다음 거.
안 바뀌냐, 근데?
아, 또 관전 렉 걸렸다. 아, 웃는 사람한, 그거, 웃는 사람한테 찍으면은, 어, 됐다. 그, 자기야, 저거, 응, 그 방금 그 웃는 사람.
백홍님. 저 후레쉬 켜고 있었어요. 백홍님 화면에서 막 안 보인 것 뿐이지.
아니, 한 번 했는데 자기 잘하고.
예?
아니, 아니, 아니. 통화 좀. 아, 나, 나 그거 하고 있어. 백룸.
아, 이거 처음에 사진이 그거였어? 우리 세 명 찍는 거?
음,
이거 찍어야 되는데. 마, 마지막이야 이거?
볼래, 방송?
어? 아, 이게 찍는 거 이거 전해지는 거구나 자기야.
음.
<coughs>
뭐라고요?
아, 이렇게 찍으면 이게, 이게 여기 와 있네. 이거 찍으면 이게 오른쪽이 실시간으로 돼.
그럼 저 바뀌는 애 찍어야 되는데.
찍으면 맞지?
누구야?
후레쉬 누가 버린 거야?
나 있음.
나도 있어.
<clears throat>
아, 왜 이렇게 덜컹 덜, 덜덜 떨면서 내려가냐? 아, 나만 그런 거였구나.
자기 내 화면에 켜져, 켜져 있지?
응, 켜져 있어. 아까 버그인 거 같은데? 어떻게 알았지? 다리 떠는 거.
아, 여기, 여기 이 칸이야 이것도? 여기서 찾는 거야 귀신? 여기서 찾는 거 아니야?
몰라?
맞지? 그 이거 이거 괴물.
응, 아까 그 변화는.
<laughs> 왜 안 가? 맨 앞에 누구야? 야!
앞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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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대장! 아, 찍으면 돼 그거?
응, 플래시 역할을 한대.
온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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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온다. 온다. 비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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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비켜.
이게 누구야? 난
비켜, 비켜! 맨 뒤에 누구야? 아, 아니, 길막 뭐야, <laughs> 뒤에.
이거 자기 하나 끼어서 그래. 자기가 맨 뒤에였어. 나하고 맨 뒤에.
어, 누가 이렇게 길막하는 거야?
냈다 전부요.
<laughs>
빨리 와, 올라가자.
사진이 아무것도 없는데? 어, 올라가야 된다.
올라가면 되나봐.
응.
올라가는 거야 이제?
<laughs> 허리 꺾이겠다. <laughs> 어, 이거 뭐야?
스탑, 스탑.
빨리 내려, 내려.
누구야, 이거, 이거. 허리 꺾고 있는 거, 이거.
아,
이런 게 웃긴 건데 이런 게.
여기 티비에서 소리가 나는데, 이상한 소리.
떨어지는데? 이거 아니야, 링?
이거 내 앞에 이거 뭐야? 이거? 나만 이상해?
뭐야? 어? 끝이야? 이게 끝이야?